지금 나오실 분의 책을 제가 봤는데, 예.
이분의 책을 보셨어요? 오. 아, 그래도 책을 꾸준히 많이 보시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앉으시죠.
반갑습니다.
자, 일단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보통 사람들의 밥벌이를 탐구하는 강문종 교수님이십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제 소개요.
예.
아, 저는 이제 한국의 고전문학을 전공하면서 지금은 제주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예, 학생들도 가르치고 예.
근데 좀 이거 교수님 좀 운동을 하시나 봐요.
소시적에 굉장히 많이 했죠.
약간 빰뺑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게 좀.
보통이 아니에요.
이죠. <laughs> 오케이, 일단 빰뺑이.
보디빌딩이 깜빡.
예.
이게,
일단 빰뺑이. 여기 좀.
야, 어우, 야.
제가 중학교 때까지 제주도에서 1등 했어요.
뭘요?
스프린터 100m, 200m 육상.
아, 육상 선수셨어요.
그럼요. 예, 예, 예.
그 최고 기록이 어느 정도?
11초 30.
아, 11초 30.
아, 11초 30.
근데 그때는 이제 아날로그로 체크할 때라 뭐 지금하고 좀 다를 수 있죠.
갑자기 우리 100m 제주도 짱
그러네요.
네.
출신의.
아, 죄송합니다.
11초 30입니다.
<laughs>
아, 제주도 짱이 다른 게 짱이 아니시고 스프린터 달리기로.
11초 30. 네, 달리기.
네.
예. 조선 잡사를 집필한 작가님 중에 한 분이신데 이 책은 어떻게 쓰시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제가 조선시대를 전공하다 보니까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일상, 삶. 그 일상을 주목하기 시작했고 또 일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노동이잖아요. 일어나서 밥벌이를 할 때 모든 과정이 노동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직업에 관심을 갖게 돼요.
아니 저는 이게 좀 이 조선시대 한 몇 개의 직업이 존재를 했나요?
아, 몇 개의 직업은 저희가 상상을 초월하죠. 의궤라고 하는 문헌 자료들이 있는데요. 약 160개에서 200여 정도의 직군을 이제 뽑았어요.
좀 더! 됐다. 좀 더!
그래서 최고 연봉이라고 지금처럼 이제 어떤 임노동, 그 임금을 받는 시스템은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역시 지금이나 뭐 예전이나 부동산 중개업자.
아, 그때도?
아, 진짜요?
아, 예, 예. 아이, 그래.
그 당시에도 부동산 중개업자가 있었어요?
기록들이 있어요. 아우, 예. 사쾌, 집사자의 거간꾼 쾌자라고 해서 집을 이제 매매하는 중개업자죠.
예.
저기, 어? 그 이 땅 주인이 그 승정원에 계시던 분인데 그 임금님 앞에서 입을 잘못 놀리는 바람에 지금 좌천돼가지고 눈물을 머금고 내놓으신 땅이에요. 급매로. 저기, 어? <laughs> 저기, 어? 이게 이 돌밭 같아도 여기다가 뽕을 심으면 그냥 겁나게 잘 될 자리라니까.
자저실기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실려 있는 기록인데 홍선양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의 이제 북창동 일대 집이 아주 큰 집이 있었는데 지금으로 따지면 서울에서 가장 비싼 집, 그 약 7,000냥 정도가 됐었어요.
예. 예. 7,000냥.
예. 그런데 거기에 종사했던 집을 이제 매매하는 중개업자죠.
예.
그 사람이 매매가의 10%를 받는다라고 기록이.
그럼 700냥을.
그러니까요. 근데 700냥의 규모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야.
좀 괜찮은 초가집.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사는 집, 요게 약 110냥 내외였다 그래요.
그 평범한 초가집이 110냥이에요?
그러면 아, 맞아요. 내가 집 한 채를 팔아서 그 집의 7배를 수수료로 <laughs> 받는 거지요.
와, 엄청난 직업이구나.
그러니까 사실은 일반화된 직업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했던 것은 그 사람들은 정보를 독점했다라고 하는 것이 문맥에서 읽혀져요.
아. 그 당시는 더 했겠죠? 이게 뭐냐면 지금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애플리케이션도 많고 뭐 거래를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지만 그 당시엔 소위 몇몇이 그런 정보를 독점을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10%를 수수료나.
더했겠죠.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 조선시대도 웨딩 플래너가 있다고.
아우, 있죠. 수모라고 했고요. 그 웨딩 플래너이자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뭐 굉장한 직업이죠.
아, 다. <laughs> 아, 그분이 혼자 다 하신 거예요?
네, 네. 아, 그렇죠. 수모인데 결혼식 행사에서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메이크업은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 모양은 어떻게 해야 될지, 또는 이제 술을 어떻게 따라야 될지, 그러니까 행사 전체를 주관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었죠.
예. 따라야 될지.
이분들은 굉장히 그 특화된 소수 직업군이었어요. 예, 그 지역으로 갈수록 뭐 더 귀했죠.
한마디로 이분들도 이제 전문직이시구나.
전문직이죠. 매우. 네. 그러니까 이게 고액 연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 수모가 필요했는데 주변 마을엔 수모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멀리 가서 모셔와야, 예, 그 가마도 보내주고 그다음에 노비도 보내줘서 모셔와서 이제 살해를 하는.
모셔와서.
그러니까 이게 보통 직업은 아니었던 거죠.
아니 저는 이게 좀 이 책을 보다가 그게 조금 약간 놀랍더라고.
네네.
예전에 그 망난이라고 있잖아요. 우리가 아는 회자수.
회자수라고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 이 목을 베서 그 집행을 하는 그 사람인데
맞습니다. 네네.
돈을 주면은 조금 편안하게 보내주고.
아, 네. 맞습니다.
아, 그거 진짜예요?
아유, 그 사례가 많죠.
나 그거 깜짝 놀랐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망나니가 이제 회자수라고 하는데 사실 회자수는요, 그 대장을 호위하는 굉장한 어떤 상징적인 무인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관우가 들고 다니는 청룡 언월도 그런 모양의 큰 칼을 회자라고 해요.
관운도, 예, 청룡언월도.
전쟁에서 쓰는 칼이 아니고 상징적으로 딱 들고 호위를 딱 하는 그런 분인데 이제 그 회자라고 하는 무기가 사형 집행의 도구로 쓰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회자수가 이제 망나니로 불리게 돼버린 거죠.
예.
그런데 그분들이 죽음을 집행을 해야 되는데 뇌물을 줘서 좀 편안하게 죽여줘라 또는 뇌물을 요구했던 사례도 있어요.
예.
저기 남편 또는 니들 아빠 내가 편안히 아주 깔끔하게 죽여줄 테니까 뇌물 좀 줄래? 싫은데? 그때는 이제 그다음부터는 굉장히 고통스럽게 형을 집행해버리는.
이 책에서 저 이제 매품팔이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이제 매를 대신 맞아주는 거죠.
아, 매품팔이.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매를 대신 맞아주고 돈을 받는 거예요.
매실템 맞아요.
그 예를 들면은 유대감께서
맞아요.
예.
네.
뭐 매를 한 곤장을 한 20대 맞아야 돼요.
네.
공고를 올리는 거죠. 뭐 뭘 모일 묘시에 매를 맞아야 되는데 매품팔을
네, 네, 네. 네.
그럼 제가 맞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조셉이
그거 제가
예.
얼마를 받고
진짜 진짜 진짜.
매품팔이 같은 경우는 이제 대신 맞아준다, 대장자라 그래요.
대장자.
사실은 이게 역사는 돈과 관련이 없는 나이가 많으신 아버님이 부득이하게 형을 이제 받게 되면 맞으면 돌아가시잖아요. 그래서 손자나 아들이 가서 대신 맞아줬죠. 예, 그런 데서 이제 출발을 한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원래는 이게 사실 남이 돈을 받고 가서 대신 맞아주는 건 안 되는 건데.
네네. 예, 예. 뭐, 불법이죠. 아, 예. 그런데 이제
아, 근데 이제
아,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부득이하게
그런데 여러분들 청취자분들 아주 좋아하는 소설, 예.
그렇구나. 저희들은 청취자가 아니고 <laughs> 시청자입니다.
시청자. 제가 라디오 프로를 아니, 자주 나가요.
라디오를 몇 번 하니까요. 예.
자주 나가요. 그래서 아유, 죄송합니다.
지금 갑자기 우리 저 자기님들 많이 당황하셨죠?
네네.
예. 당황하셨죠? 예.
예, 흥부전에 나와요.
예.
사실은 흥부전에 흥부가 아르바이트를 정말 많이 하잖아요. 이게 집안의 그 자식들을 먹여 살리려고 어마어마하게 좀 당시 유행했던 알바는 다 해요.
아, 알바를 많이 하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다가 무죄 처리가 돼서 못한 것이 대신 맞는 알바였어요. 아, 궁지에 몰렸기 때문에 이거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선택한 것은 아닐까. 너무너무 이게 좀 마음이 아픈 짠한, 네, 그런 직종이긴 하죠.
네.
네.
교수님, 근데 이거 뭐 예를 들면 자료도 없이 그냥 머릿속에 다 들어있으십니까, 그게?
저희는 이게 전공하잖아요. <laughs> 네.
와, 그래도 뭐 막힘없이.
교수님이 막히시는 것도 좀 이상하죠.
아니, 아, 그래도
<laughs> 막히실 수도 있지만,
많죠.
잠시만요. 그게
아유.
예, 그래도.
뭐였더라?
아니, 근데 인문학을 전공한 사람들은 뭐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권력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잘난 척하고 싶은 게 최고예요. 안 그러면 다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아니,
아, 교수님은 잘난 척을 하고 싶으세요?
네네.
아이고, 저희
<laughs>
이야기가 막힘없이 그냥 짜자자자자 한 강의를 듣는 것처럼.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근데 약간
예.
예.
좀 요즘 트렌드에 맞아요.
아, 맞아요.
솔직히 잘난 척을 하는, 예.
아니, 그게 저희들이 힘이에요, 힘. 뭐 누구는 질투는 나의 힘 이렇게 하지만 저희는 잘난 척하는 게 저희 힘이죠.
맞아, 맞아.
이게 한편으로 좀 불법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돈을 벌었던 다른 직업이 또 있다 그래요?
많죠. 예, 예. 과거 시험, 쉽게 말하면 국가의 인재를 선발하는 시험을 대신 보는 사람들이 직업군으로 형성이 됐다라고 하는 것.
아, 진짜 직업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럼요. 예, 과거 시험이 굉장히 이제 공정성이 훼손이 된다라고 하는 건 용어에 많이 나타나요. 모범 답안 아시죠?
네네.
모범 답안을 만들어서 가져가는 행위를 책행담이라고 해서 용어에, 네, 책행담.
책행담.
그리고 이제 과거 시험을 볼 때는 좋은 자리가 있어요. 성벽 밖에서 답지를 적어서 보내줄 수도 있고 <laughs> 이 부정행위. 그래서 좋은 자리를 얻기 위해서 사람을 써요. 이걸 선접군이라 그래요.
선접군?
네, 선접군. 또 하나는 이제 서수. 여기서부터가 정말 정말 심각한 건데요.
서수가 뭡니까?
서수는요, 글씨를 잘 쓰는 사람. 네, 그래서 답안지를 전부 필기로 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하는 사람.
네.
그다음에 과거 시험의 그 부정의 최고는 거벽입니다. 이 거벽은 문제를 대신 풀어주는 사람. 보세요. 양산을 쓰고 사람들이 네 사람, 세 사람이 모여서 막 토론하는 것 같잖아요.
어? 이게 과거를 보는 거예요?
이게 과거 시험장이에요.
아니, 저는 한 자리에서 이렇게 한 명 쭉,
한 자리에서 한 명이
그러니까 아주 우리가 여기 다 벽치고 그냥 이렇게 해야 이게 맞는 건데 보세요.
예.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선접군이 동원되지요, 거벽이 동원되죠, 서수가 동원되지요, 뭐 어마어마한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최고의 사람이 문제를 풀어주고 그다음에 그거를 예쁜 글씨로 적어주고 그다음에 좋은 자리 잡아주고 등등 이렇게 하면 이 답지가 어떻게 될까요? 아, 유광억이라고 하는 사람은 영남 지방의 그 약간 좀 몰락한 선비 혹은 신분적으로 그렇게 탁월하지 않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굉장한 지식인이었고요. 당대 이제 과거 시험에 답지를 쓰는 데는 가장 특화된 분이었던 것 같아요. 경시관이 영남 지역으로 내려가면서 호언장담해요. 내가 유광억이 쓴 답지를 내가 자신 있게 찾을 수 있어. 답지가 처음으로 탁 들어오는 걸 보고 이거 유광억이 쓴 거 맞아 라고 하면서 본인이 1등이었던 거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2등도 유광억이 썼던 것이고 3등도 유광억이 대필을 해줬던 답지들이었던 거죠. 당파에 들어가지 못하면 아무리 과거 시험을 합격해도 출세할 길이 막혀 있고, 그리고 과거 시험을 본다 하더라도 합격하기가 굉장히 요원했던 시대, 신분제 사회가 주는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었던 거죠.
새로운 뭐 또 직업이 생기기도 하지만 우리가 좀 예전에 흔하게 봐왔던 직업들도 이게 좀 사라지는 경우도 굉장히 좀 많으니까 그렇죠.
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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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회 시스템이 바뀌면서 직업도 바뀌는 거죠. 예.
아니, 저희가 이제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지만 사실 개그맨이라는 직업, 저도 뭐 개그맨이 직업입니다만 어, 더 이상 뽑지 않아요.
네네.
그 어느 곳에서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직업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글쎄요. 그걸 사라질 위기, 저는 개그맨은 안 사라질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왜냐하면 사람을 즐겁게 해주잖아요. 예능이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모양들이 바뀌었죠. 18세기의 가장 대표적인 예능 중에 하나가 이제 전기수라고 하는 직업이 있었어요. 책을 읽어주는 직업이에요.
하지만 고문을 받고 피투성이가 된 경업은 결국
조선시대 때는 10명 중에 한 사람이 문자를 알았어요. 그러면 고전소설을 수백 편을 만들면 뭐합니까? 읽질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전기수분들은 글자를 모르는 보통 서민들에게도 문화 상품을 향유하게 만들 수 있는, 그분들이 얼마나 그 맛깔나게 글을 읽었냐면 실제 있었던 사건인데, 전기수라고 하는 분이 종로 일대에서 활동하다가 막 이야기를 이렇게 해요. 하는데 이 허구의 세상에서 이 캐릭터를 죽음에까지 몰아가요. 그러니까 그 소설을 듣던 사람이 너무너무 거기에 몰입하고 동일시했다가 너무 화가 나서 갑자기 옆에 담배가게에 들어가서 칼을 가지고 와서 전기수를 살인하는 사건이에요. 얼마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서 즐겼겠냐고요. 특히.
조선시대 직업을 연구하시면서 이렇게 좀 느끼신 것도 좀 많을 것 같아요.
많죠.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좀 다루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사소하지만 아주 지저분하지만 본인의 생계를 위해 또는 본인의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이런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나게 됐어요. 가장 대표적인 직업이 제가 볼 때는 분뇨처리업자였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 똥장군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똥장군을 등에 메고 동네에서 가축의 인분이라든지 사람의 인분들을 전부 다 수거해서 이것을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거름, 퇴비 이런 쪽으로 많이 썼죠. 연암 박지원의 단편소설 예덕선생전. 그 예자가 더러울 예자예요. 그래서 분뇨처리업에 종사했던 분이 굉장히 덕이 많았던 분이라 당대 최고의 지식인이었던 연암 박지원이 예덕 선생이라고 이제 불렀던 거죠. 약간 좀 더러운 것 또는 뭐 중요하지 않게 생각되는 수많은 직업들이 끊임없이 유지가 되고 거기에 종사하면서 생활했던 사람들은 무슨 힘으로 살아갔을까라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만의 문법을 만들어내고 자기만의 가치를 만들어냈던 거예요.
아, 저희가 공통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교수님 어떤 질문이든 답을 알려주는 사전이 있습니다.
교수님이신데요, 뭐.
네네네.
<laughs>
오늘 문제 못 풀리면 상당히 무한할. 아, 예. 근데 중학교 때부터 솔직히 고민했던 거예요.
뭐예요?
중학교 때부터. 시간은 멈춰 있는 건가 흐르는 것인가.
시간은 흘러간다고 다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지구는 공간을 이동하는데 우린 그거를 단위로 잘라서 시간을 규정하잖아요.
예.
그러면 시간이 흘러서 요만큼 돈 게 아니라 요만큼 돈 시간을 한 시간으로 규정한 거 아닐까요?
예.
그러나 이제 아니 왜들 표정들이야? <laughs> 아니 왜들 표정들이야? <laughs> 지구과학 시간에 이 질문했다가 뭐 XX 야 암기해 그냥 하면서 뒤통수 <laughs> 맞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냥 외워! 그냥 외워!
우리 입장에서 수업 종쳤는데 질문하는 친구도 있으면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laughs> 또 성함이 강문종이네요.
네.
네네.
예, 종 진짜 치듯이.
네네.
예.
아유, 또 이름에 대해서 저는 그럴문의 마루종자라서 조선왕조의 왕도 문종이에요.
문종이네요.
그럼요.
아.
교수님, 조선시대 왕은 다 외우십니까?
<laughs>
순서?
아니, 아이고 태종태세 문단세 예성연중명성 광인용현 숙경영 정순원철 고순.
정답입니다.
아유.
아니, 근데 조쌤, 그 국문과 그 교수님이신데 역사를 공부하신 분이
<laughs> 아유 아니요 아니요.
네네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아야. 자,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니 뭐.
대단하십니다.
훈민정음 외우십니까? 훈민정음.
아 근데 나란 말씀이 둥글게 달라 이건 다 암기는 못 하겠어요.
아, 나라 말씀이 둥기게 나라 문자로 서로 사맞게 아니할세.
예. 사마띠 아니할세. 예.
내 일을 가르치어 새로 28글자리 맹가로니.
만경이니. 예. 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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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습니다. 살얼이 살얼이 같다.
정탄의 사람이 됐다.
아, 좋습니다.
아, 예. 한잔 하시죠.
예, 예.
<laughs> 강문종 교수님과 조세호. 아, 정말 두 분의 허세가 예.
좋습니다. 아. 네네네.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You quiz?
Yes.
Yes.
Yes. 자, 조셉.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조선시대에 가마와 말을 관리하던 사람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이들은 왕이 행차할 때 몸을 과장되게 흔들며 앞길을 여는 일을 맡았다고 합니다. 오늘날 이것 나다라는 표현은 재산이나 살림이 흔들려 없어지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어렵네요.
아, 잠깐 이건 나다.
네.
이거 굉장히
아시는 것 같아요.
좀 생각이 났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우, 진짜 모르겠네요.
자, 오, 거덜나다.
생각하신 건 뭐죠? 거들나다? 정답입니다. 아, 거들나다.
그렇군요.
마무리가 되게 이상해졌는데. <laughs> 아니, 좀, 아니, 그리고 뭐 그냥 버튼만 누르면.
우리 막 백골이 진투대요. 넋이라도 있고 막
아,
아이고,
이거 사실 아시는 건데.
이게 저의 힘이었는데.
아, 이게
아, 이거.
아, 아, 예, 예.
네, 이게 자기 빼기라고 해서요. 여기서 하나 빼주시면 됩니다. 요거 빼고,
아, 지금 교수님 기분 엉망진창이네.
요거 빼고, 요거 빼고, 빼고.
엉망진창이네.
아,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아, 카메라인가요?
아, 예, 요거 빼고, 예.
<laughs> 아, 요거 빼고.
아, 예, 예.
아니, 근데 두 분이
아.
아, 예.
재밌으시네.
<laughs>
제가 요거 빼고라고 하니까 요걸 빼고 뭐 하라고 하신 줄 알고 요걸 빼고 하셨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예.
교수님 오세요.
아, 네.
아, 우리 그 <laughs> 교수님하고 조셉이 아, 케미가 없는데 재밌어요.
교수님. 네네. 아, 제가 케미가 없는데 재밌어요.
<laughs> 아, 뭔지 알죠?
아, 예.
케미가 노케미인데 유재미야.
유재미예요.
예, 노케미 유재미야. 자, 거북이 실내화.
처음 보는 실례하네.
아, 좋은데요?
기운 너무 잘 만들었어요.
오, 이 실내화예요?
예. 네.
이거를
거의 신으면 산신령, 아,
아, 교수님.
근데 이게 용왕, 어우, 요즘 이날치에 별주부가 뜨는데.
용왕.
<laughs>
잘 어울리시는데요.
한편으로 잘 어울리는데 거북이 너무 불쌍해 보이는데 지금.
그러니까요, 완전 이게. <laughs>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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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